자, 자. 투 베이스, 투 베이스. 그래, 몰리면 때리면 돼. 고의사구랍니다, 고의사구.
내가 볼 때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잘 본다. 그렇지, 그렇지. 형표 항상 니한테 뭐가 밥상이 차려진다. 한 개 줘도 돼. 더블, 더블. 내가 물어보기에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.
한 개씩 하자, 한 개씩. 힘 좀 빼요. 한 개씩, 한 개씩.
그렇지. 볼, 볼, 볼. 어서.
됐어, 됐어, nice. Thank you, nice 배팅.
너무 많이 듣는
오케이, 오케이. 볼래, 볼래.
그렇죠. 아니면 무슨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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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좀 했어, 좀 했어.
근데 이상 내가 다
나이스!
뭐고 이러면
그래, 그래, 그래. 역시 3, 4, 5 클리어 무섭다.
됐어. 갔다. 쨌다, 쨌다.
설악역은 뭔 말이고 부산 진역을 말하는.
소장 여기 있어요.
부산역.
됐어.
아이고 아이고 아깝네.
오케이, 한 점 들어오고. 됐어, 나이스.
됐어, 됐어, 됐어.
고급야구, 고급야구.
이생타, 이생타.
쉽게 봐야 돼.
와! 아이씨.
참 선출.
오늘 최고의 낙타다.
가지고 또 멈춰가지고 그래, 야구는 모른다.
한 개만. 나이스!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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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와, 패스 씨.
나이스!
오케이.
저는 손목만 터치했어.
에에에에. 이거.
봤어?
자자자자자 걸어와 걸어. 알았어, 타자 믿지 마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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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좋아 좋아.
아, 8년 먹고. 와우. 아, 나이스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. 저기 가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, 가자 가자.
그렇지! 더 와라 와라!
저기 뛰어 뛰어 뛰어.
힘들어요.
몇 번부터지?
너무 뒤로 가붙다.
얘들아, 레프트 빼라.
너무 뒤로 가붙다.
계속 나오네.
아니 그거 좀.
왔다.
오, 좋았어. 나이스 맞게.
와.
나이스.
뭐 뭐.
맞아.
시영이 몇 번이고?
좋아, 포볼. 포볼.
갑시다, 상. 뭐 날로 했어?
아, 좋아.
다리 조심하고.
좋아, 좋아. 나이스.